네, 안녕하세요. 네, 케이비이츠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네, 오늘 케이비이츠 일 호점 여러분께 모시겠습니다. 오늘 케이비이츠로 소개할 일 호점은 바로 짜라란 야타이입니다. 야타이, 과연 무슨 의미일까요? 저도 잘 모릅니다. 하지만 네, 이곳은 우리 어, 청년부 자매인 이소망 자매님의 그 가족분이 운영하시는 그런 곳입니다. 자, 한번 따라오시죠. 아, 여기는 메뉴가 있고요. 그래서 이 메뉴를 보시면은 어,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벤토박스, 데리야키, 자, hot plate, 스시. 어, 참고로 스시가 굉장히 맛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한번 드셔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스시 굉장히 맛있다고 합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굉장히 일본풍의 그런 어, 정말 이미지, 디자인이 굉장히 자, 절묘하게 조화된 그런 장소입니다. 가족 단위로 오셔가지고 식사를 하셔도 정말 알맞을 만한 그런 장소입니다. 우리 이소망 자매님을 한번 만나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제일 맛있는 게 뭐죠?
어, 롤 중에서는 grilled salmon love roll 진짜 맛있어요. 제가 salmon을 좋아하기 때문이기도 하고 올라가는 소스가 되게 맛있어요. 면도 걱정 안 해도 되시는 게 국물을 따로 포장해드려요.
만약에 이 식당에 사 인 가족으로 이렇게 네 명이서 이렇게 온다고 하면은 어떤 메뉴가 가장 인기가 좋고?
어, 이제 네 분이니까 많이 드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트 메뉴가 있는데 좀 더 저렴해요. 그냥 하나하나씩 사는 것보다. 그래서 이걸 추천해드리고 그리고 뭐 반찬처럼 entree 시키고 뭐 애들 있으시면 우동 좋고 아니면 takeaway 메뉴가 이렇게 따로 있어요.
어?
파티 트레이. 그래서 한 세네 명 정도 드실 수 있는 양.
음.
맛있게 드세요.
아까 마, 아, 먹으면
사시미가 너무 두꺼워요. 저는 salmon 먼저 시작해 볼게요. 두께가 장난 아니죠? 보이세요? 이 두께?
네, 보여요.
이게 옆면 두께예요. 정면이 아니라.
와,
옆면이 이렇게 두꺼워. 정면처럼. 정면은 우와.
어.
야.
음.
장난 아니죠. 저는 그러면은 저는 tuna를 한번 골라볼게요.
와. 와. 음? 나 방금 먹은 거 맞죠?
없어. 없어요. 없어. 하나도 없어.
근데 이 tuna가 정말 깔끔하니 네. 맛있어요. 입안에서 정말 tuna가 한 두 마리, 세 마리가 정말 이렇게 계속 쫄쫄 이렇게 기어다. 아, 근데 진짜 내 혀를 정말 간지럽혔어요. 아, 정말 맛있어요.
참치가 원래 이 맛이구나라는 거를 처음 알았어요, 저는 오늘.
Salmon love roll을 한번 먹어볼게요. 아, 굉장히 두툼하고 겉에도 salmon, 속에도 salmon.
근데 먹는 순간 이게 밥보다 salmon이 더 많다라는 느낌을 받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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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불맛이 지금 입안에 화상 입은 줄 알았어요. 불맛이 너무 세서.
와.
주문을 많이 받고 있는데 오늘의 판매왕이 될 것 같아요. 세일즈를 하는 데 있어서 임하는 각오는 세런들에게 뭐 특별히 강요를 했나요? 아니요.
저는 뭐 우리 케이비 가족을 위해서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않느냐 도전을 내줬죠.
아, 네, 굉장히 많은 주문을 받아왔어요.
어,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전혀 뭐 커미션 받는 거 없잖아요, 우리.
뒷, 뒷주머니에서 뭐 받는 거 없어요.
그죠?
네.
배달, 배달도 자기 기름값 자기가 내고.
저는 저는 아, 그럼요. 지금 기름 만땅으로 채웠거든요.
오늘 몇 팀 배달 예상하고 있어요?
웨스트라이드 한 스무 팀,
아,
와.
서른 팀 갑시다.
와.
이 배달을 하는 데 있어서 각오는 어떻게?
제 바퀴가 터질 때까지 갑시다.
야, 벤츠인데.
벤츠. 뭐 그 정도는 뭐. 옷 하나 더 들어요.
사시미 라지 세트 하나. 오, 사시미 라지 세트 하나 나왔어요.
사시미, 사실, 어, 오늘, 오늘 중요 고객, 사실 사시미가 좀 중요하거든요.
와. 와.
원래 카페에서도 음식이 중요하듯이
라지로.
어?
일식집에서도 벤또나 뭐 우동 이런 거 말고 사시미가 굉장히 매출에 큰 영향을 받아요.
맞아요.
어, 지금, 어, 잠깐만. 지금 줄리가 지금 오더했어요. 캘리포니아 롤하고 테리 타코야키.
어, 들어갔어요.
아, 그리고 에스더. 에스더도.
들어갔어요.
최고마를 선발하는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 이천십구 그랑프리 출발했습니다. 초반 출발
항상 어, 가기 전에는 어, 청결이죠, 청결. 어, hand sanitizer.
좋은 출발 보이면서 한대 뭉쳐주고 바깥쪽에는 구 번마 청담동구가 올라옵니다.
네, 만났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민낯인 것 같습니다.
빠르게 왔네요.
네, 어, 빠르게 옵니다. 우린 우버이츠보다 더 빠릅니다. 잘 먹, 잘 먹겠대요.
네.
말씀, 말씀드리는 순간, 어, 우리 조이가 차, 차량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어? Hi, Joy.
잘 먹어, 윌리엄. 잘 있어?
아니, 아니. 아, 음식 속에.
와, 타코야키.
네.
아.
민낯 안 같아요.